안녕하세요 여러분.
Hi.
오늘 날씨가 맑네요. 네.
Like you?
<laughs> 내 기분 안 좋은데? <laughs> 아무튼 저희가 요즘에 한창 보고 있는 광고들이 좀 있어요. 뭐 여러분들도 많이 보시고 계실 것 같긴 한데 한창 삼성에서 새로 나오는 핸드폰 갤럭시 에스 이십사를 한창 광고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줄리엣이 어 먼저 저한테 제안을 해줬어요.
No, actually your sister was the one who told me first. I don't want to steal her credit. <laughs> His sister was the one who suggested it to me actually a while ago. Um, so I, I said, oh, yeah, maybe that's not a bad idea. And I told to Jean, so.
뭐 그렇다고 하네요. 아무튼 줄리엣이 그렇게 누나한테 얘기를 들었고, 그리고 나서 줄리엣이 저한테 어 바꿔드리는 게 어때 해서 어 좋지? 라고 했어요. 왜냐면 엄마 핸드폰이 지금 한 육 년 정도 되셔가지고 진짜 엄청 느려지고, 네, 이제 용량도 없어가지고 항상 사진을 찍었다 필요 없는 거 막 지우고 하시거든요.
Yeah, and we didn't get her a Christmas present or anything, but she got me a new <laughs> a present for Christmas.
음.
So I'm like, oh yeah, we should buy her a present for sure. <laughs>
네, 그래서 이번에는 좀 여러 가지로 네, 기회가 닿아서 네, 엄마 깜짝 선물로 새 핸드폰을 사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이제 사전 구매 예약하는 기간이고 사전 구매를 해서 네, 엄마한테 드리려고 해요. 그러면은 뭐 데이터를 두 배로 준다고 하더라고요. 음. 공짜로. 그래서 여러 가지로 네, 좋은 것 같아서 사전 구매로 해서 진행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아마 이게 사전 구매를 하고도 배송되려면 한 달 정도 걸리거든요. 아마 이 영상을 찍고 나서도 한 달 정도 뒤에 영상을 찍을 것 같은데, 그러면은 그때 다시 한번 영상을 켜도록 하겠습니다.
Okay, bye. <laughs>
<laughs> 뭐야, 지금 미쿠 보여주는데.
No, don't, don't try to record that.
<laughs> 미쿠, did you fart?
<laughs> You dirty baby.
여러분, 이렇게 줄리엣이 항상 방귀를 낍니다.
No, don't try to record that.
네, 오늘까지가 갤럭시 이십사 사전 구매 마지막 날이더라고요. 그래서 구매를 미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갤럭시 이십사 사전 구매가 끝났고 아마 이월 달 중순쯤 배송된다고 하니까 그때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사전 구매한 핸드폰이 드디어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엄마한테 저녁에 어, 같이 밥 먹자고 하면서 몰래 선물을 전달하려고 합니다. 핸드폰을 보여주십시오. 네. <laughs> 아, 포장지를 이렇게 싸서 왔더라고요. 그래서 이대로 보여주면서 열어보시라고 하면서 네, 깜짝 선물을 네, 전달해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저희는 같이 저녁 식사를 했고 엄마한테는 줄리엣이 만든 네, 뭔가가 있다고 네, 지금 말한 상태고. 꺼내.
Okay, right now?
예.
Are we gonna bring it out?
뭐, 뭐 만들었다고 할 거야?
Chocolate.
아, 초콜릿 만들었다고?
Valentine's Day.
아, 오케이, 오케이, 좋아. 여러분.
초콜릿 직접 만들었어요.
어, 그래?
받으세요.
그래, 초콜릿을 만들었다고?
<laughs> 네. <laughs>
어, 고마워.
네. <laughs>
야, 뭐야? 이거 뭐 어떻게 여는겨?
저도 모르겠어요.
만들어.
만든 거야?
뭐야?
Oh my God! Oh my God! 엄마! 이 초콜릿 진짜 비싼 거야.
잘 뜯어야 돼. 이거 초콜릿 비싼 거라서.
엄마 이거 진짜 비싼 거야.
이렇게.
아,
엄마.
여기도.
아,
근데 조심하세요.
초콜릿 이거 깨지면 안 돼.
엄마 이거 깨지면 끝이야.
초콜릿이.
이게 무슨 초콜릿이야?
먹어봐, 엄마. 먹어봐. 깨물어봐.
아, 이거 뭐야?
이, 이 너.
엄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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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미.
<laughs>
이게 초콜릿 아니구만.
입에 한번 넣고 먹어봐봐, 엄마. 무슨 맛인가 봐봐.
참, 이거 왜 샀어?
무슨 맛인가 봐봐.
아니, 이거 핸드폰 아니야.
네.
이건 핸드폰을
우와.
어머니 핸드폰 진짜 오래돼서 사주고
참,
어머나.
싶었어요.
이거
어머, 우리 계속 얘기하고 있었는데.
무슨 핸드폰을 사?
딘이랑 나랑 계속 얘기하고 있었는데.
참, 나원.
둘이 같이 산 거야?
네.
와우.
우리 사전 예약했어요.
아우, 이걸 뭐해로.
<gasps> 그랬구나.
네.
하잖아.
<laughs> 어!
세상에, 이거 뛰면 안 돼?
아예 괜찮아요.
응. 어우, 야야야야야야.
엄마 되게 비싼 초콜릿이다 이거. 그걸 떼야지 휴대폰 전원이 들어온지 알 수 있지.
와, 뭐야. 이게 어디 거야?
삼성.
삼성.
오.
이거 뭐야? 갤럭, 이번에 나온 거야?
삼성.
갤럭시 이십사?
네.
<gasps>
아,
이십사.
엄마 좋겠다.
근데 색깔은 어떠세요?
와. 색깔 괜찮아.
충전기.
아유, 이걸 왜 그래, 사 그래.
그럼 환불해.
아이고, 참,
음, 환불해 그러면.
No.
나원.
이거 와이파이 비밀번호 좀 찍어봐.
웬일이야.
다른 아줌마한테 보여줘야 돼요.
<laughs> 그래, 자랑해야지.
<laughs> 자랑.
싫어.
뭐라고 자랑할 거야?
세상에.
와, 이제 사진 찍을 때 예쁘게 나올 거예요.
응.
이게 용량이 오백십이 기가야.
어, 그래? 아유.
진짜?
그럼 이제 뭐 저장 안 지워도 돼. 그러니까 계속 여기다 그냥 저장하면 돼.
아, 그래?
엄마께 육십사 기가인가 그랬잖아. 이게 이번에 나온 거잖아. 나온 지 한 달도 안 됐어.
아이고, 그뭐 이게, 이게 얼마나 비싼 거요? 미쳤구만, 세상에.
나중에 설정.
No, 오십 원, 오십 원이었어요.
아니, 내가 무슨 저거라고 초콜릿이라 그랬더니, 아이고, 참.
근데 어떤 거 더 좋아하세요? 초콜릿 아니면 이 핸드폰? <laughs>
말하면 잔소리지. <laughs> 어우, 이쁘다. 우와.
이 카메라 이게
어, 맞아요. 비교하세요.
이거. <laughs> 왜 저래? 오늘?
<laughs> 부끄러워서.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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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영광이에요. <laughs>
어, 너무 예쁘게 나왔다.
어, 잘.
예쁘게 나왔지?
<laughs> 아, 예, 예,
예쁘게 나왔네.
응.
예. 아니, 이거 안 되겠어요. 이거 환불해야 돼요.
<laughs> 왜? 왜?
<laughs> 어머니, 아니, 어머니 계속 이거만 보고 밤새 안 주무실 것 같아서.
리액션이 핸드폰만 보고 이제 잠 안 잘까봐.
<laughs> 푹 주무세요.
나는 그러니까
이거 보지 말고.
엄마 빨리 눈물이라 좀 흘려봐.
눈물이, 눈물이, 눈물이 왜 넣어서 이게 뭐 눈물.
엄마가 눈물을 흘려야지. 어, 이게 좋은 것 같아. 기쁨의 눈물이라도 흘려봐 빨리.
<laughs> 그럼 저기 침 발라야지.
지금 빨리.
어, 어, 고마워, 고마워.
네.
니네들 때문에 호강한다, 호강.
근데 다음 선물은 더 좋을 거예요.
뭔데
핸드폰을 받은 소감이 어떤지 네, 소감을 한번 묻도록 하겠습니다.
날라갈 것 같아.
오.
그래서 아줌마들한테 자랑 좀 해.
이래요. 그럼 자랑 정도냐?
엄마가 다행히 좋아하니까
아, 그럼 좋지 안 좋아? 세상에.
사준 보람이 있네.
참, 아이고 말하면 잔소리지. Thank you very much.
<laughs> You're welcome. <laughs>
오늘 S24 선물 증정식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또 다른 surprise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야, 더 좋은 선물, 더 예쁜 선물.
좋, 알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바이바이. 바이바이 해줘, 엄마.
<laughs> Bye.
빠이빠이.
엄마가 지금 어, 기분이 좋아서 일기를 쓰고 있습니다.
일기?
오늘, 어, 오늘 받은 거 일기 쓰고 계십니까? 일기 봐, 일기 봐도 돼?
어차피 저는 읽을 수 없어요. <laughs> 글씨 때문에. <laughs>
읽어봐.
이게
아니, 못해요. 에, 오늘은 신, 신림동 장을 만나러 가는 날이다.
일기를 훔쳐보는 며느리.
전지 가고?
먼저 가고
아, 먼저 가고? <laughs> 난
난 한 시간 후에 집에서 나갔다.
<laughs> 귀여워요.
<laughs>
<laughs> 다른 거는 읽을 수 없어. 신림역에서 가서.
뭐.